돼. 안 돼. 안 돼. 아! 안 돼. 아, 김구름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머리.
저기 인기스타 구름이 아닌가요? 어, 구름이 견성이 밝혀졌습니다.
안 돼.
자기 엄마한테 대드는 강아지는 처음 봐요.
안 돼. 안 돼. 안 돼. 이노. 안 돼. 아니야, 너, 니 거 먹어. 너, 사- 너 사료 먹어. 오메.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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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오메, 오메, 오메. 이거 말대꾸하는 거 봐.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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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야! 야!
버릇이 없어.
야! 너 누가 엄마한테 대들랬어? 어? 야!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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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누가 엄마한테 대들랬어? 어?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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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오메, 오메, 오메.
오, 쫄티, 쫄티.
오메, 오메.
와, 인성, 아니, 견성.
고양이 사료까지 뺏어먹기 없기다. <laughs> 알았지?
시작된다, 시작된다.
안 돼. 넌 니 거 먹어.
최.
어허이. 이놈.
안녕, 구름아, 무슨 일 있니?
안 돼.
구름아, 안녕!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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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와, 얘 오토바이야, 뭐야.
음. 안 돼.
와, 얘 오늘, 요즘에 왜 이렇게 성격이 자신이,